성경봉독 시편 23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시편 23편인데 3년이 되도록 그렇게 수많은 설교를 하면서도 이제서 이 말씀을 드리는 좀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가장 좋아하는 성경 책이 책 중의 책인 시편 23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낳자마자 이 언어를 배울 때마다 꼭 시편 23편을 가르쳐 주셔서 애들로 하여금 암송하게 했습니다. 자, 오늘 23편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보호하시는가를 잘 밝혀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유명한 매촌씨가 한 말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중에 이 23편은 진주라고 했습니다. 그 진주라고 했으니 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 가장 귀한 보석 같은 말씀이 시편 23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말씀 외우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장 많이 외우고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시절부터 찬양으로 불렀던 이 시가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우리 입술에서 저절로 이 찬양이 나오고 이 말씀이 암송되지 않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유명한 구절이 바로 시편 23편인 거죠. 제가 한날은 새벽 예배 마치면은 산에 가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침 11시가 되는데도 오질 않으니까 우리 삼남매가 산을 찾아왔어. 아빠라고 확 지르면서 숲속에 있으니까 보잖아요. 어디 있는지. 내가 여기 있다. 이 손을 들고 소리 쳤더니 찾아왔어요. 그 찾아온 애들이 이 23편 다 외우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암송하고 또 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머릿속에 뇌릿속에 기억하고 있으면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성도가 다 암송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암송하지 않으면 안 돼요. 구약의 진주 같은 말씀이니까 진주는 가장 귀한 거예요. 가장 보배로운 그런 보석이잖아요. 구약의 보석 같은 요소가 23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심, 사랑하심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는 구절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암송을 하면, 이 말씀은 음미를 하면은 괜히 힘을 얻어요. 괜히 능력을 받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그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노래하면서 찬양하는데, 제가 찬양을 부르려고 그러니까 <laughs> 찬양을 잘 못 불러서 이 시간에 제가 사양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찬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조금 좀 힘들어서 후렴에 가서 전문가가 아니면 잘 부를 수 없는 후렴되기 때문에 제가 사양을 하겠습니다. 못 부르는 사람이 괜히 불러가지고 망신당하는 것보다는 그냥 안 부르는 것이 더 은혜스럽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자 시인 다윗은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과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했습니다. 양이라면 참 순진하면서도 어리석은 겁니다. 길을 잃어버리면 찾아갈 줄 몰라. 또 앞을 멀리 못 보기 때문에 그 목자가 인도하지 않으면 이 양들은 갈 곳이 없어요. 사나운 이리떼한테 잡힐 수밖에 없는, 먹힐 수밖에 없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 말씀 한마디로 우리는 신앙생활 전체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말씀 하면은 돈이 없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명예가 없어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우리의 목자도 아닙니다. 나의 목자, 나와 주님과의 관계, 목자와 주님 없이는 못 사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양은 목자 없이는 잠시도 못 삽니다. 목자가 없으면 그 순간으로 오면 사나운 맹수한테 잡혀붙고 마는 거예요. 시력이 약하기 때문에 앞을 멀리 못 가기 때문에 앞에 구렁텅이에 있는 건지 큰 험난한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는 겁니다. 모르고 가다가 죽는 거지. 그래서 항상 목자가 옆에 있어서 잘 인도해주고 보호해 주어야 살 수 있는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성도를 양으로 비유했으니, 자, 여러분들의 양입니까? 염소입니까? 염소자 떠봤잖아요. 고기 먹지. 오늘 교회에 양들이 필요. 양이 돼야 돼요. 목사도 양이 돼야 되고 성도도 양이 돼야 되고, 양이 안 되고 염소가 되는 사람이 꼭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안 되는 것이. 교회 안에는 다 양입니다. 양은 목자가 인도하면 따라갑니다. 목자가 가라 하면 가고, 뭐야, 지시한 대로 가요. 이게 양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목동 시절에 바로 이 다윗이 이런 목동으로서의 양을 양도 쳐봤기 때문에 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잘 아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무더운 여름날에는 어떻게 양들을 인도하는가, 어떻게 양떼를 몰고 가는가 하는 것도 다 아는 거죠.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시내가 시원한 곳으로 이제 인도하는 그런 우리 목자가 양들의 습성을 잘 알고 양들의 기질을 잘 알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에는 견디기 어렵잖아요. 시원한 물가로 인도하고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푹푹 찌는 듯한 여름날에 양떼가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언덕을 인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겨울이 다 됐을 때는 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이 목자가 양들을 잘 이끌어주는 겁니다. 양들을 보살피고 보호해 줄 수 있는 방법도 이 목자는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잠시도 목자가 없이는 양이 살 수가 없어. 이게 우리 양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세상의 모든 것 다 없어도 예수님만이 목자만 있으면 우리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사무엘상 17장 34절 이하에 보시면은 다윗이 목동으로서의 체험한 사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사자나 곰이 나타나서 어린 이 양새끼를 물고 간다고. 그러면 쫓아가서 그 사자나 이를 붙잡고 한 마리 양 중 100마리 되는데 한 마리 양 잃어도 괜찮아. 자기 생명의 안전을 위해서는. 그렇지만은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목동 시절부터 사나운 이리 때나 곰이 와도 어린 새끼를 물고 가면 끝까지 쫓아가서 사자 수염을 뜯고 그냥 입을 찢어가지고 양 사자를 사자 손에서 곰의 손에서 이리 손에서 이 양들을 구해내는 거예요. 이처럼 이 희생적인 이 목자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어릴 때부터 이런 걸 체험해봤기 때문에 주님과의 자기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참 적극적인 태도가 나에게는 있는가 생각해보니까 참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무조건 목자를 따라야 되는데 목자 따라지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멋대로 산단 말이에요. 근데 무엇이 안 되면은 실패하면 그 목자를 찾는 이런 우리의 모습이 참 부끄럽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 목자의 음성만 따라가면 사는 길이 있는데 사는 길이 있는데 그걸 못한단 말이에요. 사람은 어려운 일을 당해봐야 그때서 이제 목자의 필요성을 깨닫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죠. 이게 잘못된 것이죠. 자, 그래서 시편 23편의 주제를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이잖아요. 목자이십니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말에는 서술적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원문에는 명사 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목자이시다, 이다 없습니다. 주어와 동사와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이 동사가 없어요. 그래 명사 구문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왜 성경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 목자이십니다, 목자입니다, 목자신이 하면은 말이 되는데 히브리 원문에서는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는 명사 구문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참 의미가 있는데요. 시간적으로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목자고 나는, 주님은 나의 목자고 나는 그의 양이다. 이 관계는 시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든지 말든지, 시간이라고 그러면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시제가 과거사, 미래, 현재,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이 관계 없어요. 옛날 1500년 전에 다윗이 예수님을 자기의 목자로 자기는 양으로 생각을 했다면 오늘 이 시간도 수천 년 후에 오늘 2000년 후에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3500년 전에 벌써 3500년 전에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3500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말이 변함이 없다. 시대에 관계없이 다 목자된다. 그런 뜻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가 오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명사구문에서 우리에게 표현해 주는 것이죠. 어제의 목자로서 오늘의 나의 목자 되시는 것이고 내일의 목자가 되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어떤 누구에게도 계속적으로 오고 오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자기의 목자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 귀한 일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이러면 말이 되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 명사구문으로 되는 거에 없습니다, 성경에. 그런데 시편 23편에는 첫 단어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 명사구입니다. 시간적인 제한을 받지 않고 수천 년 지나가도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백성에게 목자가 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라기 3장 6절 말씀 보면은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사람은 쉽게 변합니다. 자기 유익하면은 찾고 또 자기 불리하면 회피해버리는 이런 인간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 하나님은 비해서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어요. 나 여호와는 변혁하지 않아요. 세월이 흘러가도 아무런 어려운 역경을 만나도 시련을 만나도 좋은 환경에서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좋을 때는 서로 좋지만 나쁠 때는 서로 나쁘잖아요. 인간은 다 그렇잖아요. 자기한테 유익하면 그냥 가까이 하고 자기한테 불리하면 멀리하는 이런 인간의 습성이 있는데 이거는 변하는 거잖아요. 환경 따라 여건 따라 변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좋은 환경 속에도 변하지 않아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다. 신약 성경에서 보면은 히브리 13장 8절 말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했어요. 우리 생명 다하는 거는 오늘 후대에 이르는 사람 누구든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요. 아내를 믿습니까? 남편을 믿습니까? 자식을 믿고 살 수 있어요. 누구를 믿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친한 친구도 이해관계가 딱 걸리면 그때부터 변할 수가 있어요. 남편과 아내도 변할 수가 있어요. 부모, 자식도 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고 했어요. 변함이 없는 주님을 모시고 사니, 그분을 의지하고 사니 우리가 행복한 행복자 중에 행복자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변함없다. 히브리 13장 8절. 그리고 우리 믿음의 대상이 이랬다 저랬다 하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분은 어떤 환경에도 변함이 없어요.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로서의 나와 주님과의 관계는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이 축복 중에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이 약속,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그의 신실한 속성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십니까? 사람은 신실하지 못합니다. 자꾸 변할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어떤 인간도 다 변하는 겁니다. 어떤 사랑하는 사람도 대상이 변하는 겁니다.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분이 있는데 그 변하지 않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은 나의 목자가 된다. 목자 안에 있으면, 목자 테두리 안에 있으면 항상 안전한 것이고 우리는 생명이 보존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자, 그러면 주님이 나의 목자로 모신 사람은 그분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분만 따라, 목자가 가는 지시하는 곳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세월이 지나도 환경이 변해도 어떠한 여건 속에도 주님의 인도만을 틀림없이 따라가겠다는 다짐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 예수 안에서, 목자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 목자가 다 알아서 다 처리해 줍니다. 그러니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지. 언제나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며 간수하시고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신실한 그의 약속 때문에 우리는 늘 마음이 편한 겁니다. 마음이 편한 겁니다. 사람은 돈이 떨어지면 불안하죠. 명예가 떨어지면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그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온갖 사람 숨을 써가지고 자기의 명예를 지키려고 하는 거죠. 자기의 지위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는 주님만 계시면 만족하죠. 그분이 다 알아서 인도하십니다. 그분의 뜻만 따르면은 다 해결되는 겁니다. 자, 이런 우리의 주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한마디 속에 엄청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보화가 이 말씀 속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했으니, 자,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되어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그렇게 신앙 고백되어집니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각자가 특별하게 체험해야 될 그런 좁은 성경 구절이 바로 시편 23편 1절인 줄로 생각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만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다. 이 말씀을 실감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지 예수 믿는 맛을 아는 겁니다. 성경의 맛을 아는 사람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늘 간직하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사시는 우리 임마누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라고 했지만 나는 양으로서의 목자의 음성을 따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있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다가 실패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겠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은 나의 목자 되시니 목자만 따라가는, 목자의 음성을 지시만 따라가는 우리 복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